안녕하세요 말년 여러분, 윤작가입니다. 제가 펭수를 다시 가져왔죠. 아무래도 아, 그게 그 영상이 조회수가 괜찮은데 너무 못 그린 펭수를 올려놔가지고 오늘 좀 각을 잡고 예쁘게 그려보려고 가져왔습니다. 왼쪽에 이 펭수는 제 안에서는 두 살 펭수라고 부르고 있어요. 내가 씨도 이제 쓰리디 공부하면서 여러 가지 다른 캐릭터들도 만들어 보는데 애기 펭수를 한번 만들어봐서 제가 오늘 이 애기 펭수를 보고 그려보려고 합니다. 스케치부터 할게요. 네, 이렇게 해서 우선 스케치를 완성했는데요. 너무 크게 그리면은 이게 선 느낌이 잘 안 살아서 이렇게 조그맣게 그릴게요. 네온씨가 종종 쓰리디 할 때 다른 캐릭터 공부하면서 기왕에 한 김에 아까우니까 유튜브도 올려야지 하면서 올리고 있었는데 펭수를 너무 많이 봐주셔가지고 펭수 팬분들을 위해 조금 더 예쁘게 어제 다듬기로 해서 그래서 조금 더 애기 두 살 펭귄의 모습으로 다듬었죠. 그림 그릴 때 똑같이 그려야만 잘 그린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각자 자기 스타일대로 변형해서 그리면은 그만큼 다 그리는 사람마다 새로운 그림이 나오니까 저는 그게 더 재밌다고 생각해요. 완전 보이는 그대로 그리는 거에 대해서 그런 부담을 가지지 않으면은 그림 그리기가 조금 더 쉬울 거예요. 아, 하는 김에 그냥 헤드셋 없는 것도 하나 그리고 있는 것도 하나 그릴게요. 좀 펭수가 잘 된 게 괜히 뿌듯하고 울컥하고 그런 게 있어요. 왜냐면 제가 몰랑이를 처음 시작할 때는 뽀통령이 대세여서 우리나라 캐릭터다 하면은 어린이 캐릭터, 어린이 애니메이션이 있고 완구가 나오는 캐릭터가 대세다. 그래서 제조회사분들도 전부 다 어린이 캐릭터를 기준으로 성공한 캐릭터를 정하고 그러셨거든요. 근데 그 이후에 라인프렌즈랑 카카오 프렌즈가 나오면서 어른들도 캐릭터를 충분히 좋아하고 소비도 많이 하고 관심이 많다 그렇게 하다가 펭수에서 지금 더 빵 터졌잖아요. 어른들도 캐릭터를 정말 많이 즐긴다 그런 사례들이 많아지니까 제가 몰랑이를 처음 시작할 때 항상 어린이 캐릭터처럼 친구들도 만들어주라. 피우피우도 친구를 꼭 만들어달라고 하셔서 만든 거였거든요. 제가 그렇기도 했고 웃는 표정은 없냐, 왜 맨날 무표정이냐 그러셨는데 라이언도 무표정이고 무표정인 캐릭터들이 주인공인 경우가 이제 많아졌고 꼭 친구들이 없더라도 그냥 단독으로 잘 되는 캐릭터들, 이렇게 펭수도 딱히 펭수 친구 캐릭터가 있는 거 알잖아요? 그런 좋은 사례들을 만들어주시니까 제조사분들과 미팅을 할 때 설득할 수 있는 근거들이 많아져서 아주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것도 있어요. 음악은 무조건 팝을 들어야 트렌디한 사람이다, 이런, 이런 인식이 저희 엄마 아빠 세대 때는 정말 있었는데, 요즘에는 우리나라 음악들도 정말 해외 나가서 인정을 많이 받고 차트를 봐도 대중가요가 훨씬 많잖아요. 팝이 차지하는 비율보다. 그리고 영화 같은 경우도 미국에서 나오는 영화만 정말 고급스럽고 트렌디하다 이런 인식이 있다가 요즘에는 한국의 여러 가지 상업영화, 예술영화들이, 독립영화들이 많이 퀄리티가 높아지면서 한국 영화를 보는 사람들도 정말 많아졌잖아요. 캐릭터도 이제 그런 때가 온 것 같아요. 캐릭터 분야에서도 우리 굳이 해외 거를 좋아하지 않아도 국내에도 이렇게 좋아할 수 있는 캐릭터가 많다. 이런 영역이 좀 넓어지고 그만큼 이쪽 분야에 종사하려는 분들도 많아져서 언젠가 정말 한국 캐릭터부터 시작해서 애니메이션까지 한국에서 바로 소비하고 즐길 수 있는 것들이 더 많아지면 좋겠습니다. 개인들이 커가는데 기준으로 두는 건 결국에 큰 회사에서 성공한 캐릭터들이잖아요. 큰 회사에서 이렇게 대놓고 어쨌거나 좋은 사례를 만들어 놓으면 작은 신생기업이나 개인이 하는 캐릭터들도 많이 참고할 자료가 생기니까요. 저는 사실 시장조사 때문에 일본을 많이 갔어요, 이전에. 실제로 캐릭터를 제일 많이 하는 나라 중에서 제일 가까워가지고 위치가 그래도 일본이 가장 평소에 캐릭터를 많이 사는 나라니까 제가 시장조사를 많이 갔었는데, 이제는 한국에서도 시장조사 갈 곳이 너무 많아져서 아주 편하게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확실히 한국에서 좋아하는 스타일이랑 해외에서 좋아하는 스타일도 달라서 국내에서 잘 팔리고 자주 나오는 제품이 뭔지 바로바로 볼 수 있어서 더 좋아요. 해외 제품 참고하면은 좀 더 뭐 앞선 기술을 볼 수 있거나 아예 새로운 것들을 볼 수도 있긴 한데, 너무 해외 것만 참고하다 보면 우리나라 정서랑 안 맞는 것도 많거든요. 지금 펭수의 포인트, 저 개인적으로 너무 사랑하는 펭수의 눈 그림자를 먼저 그렸습니다. 역시 캐릭터는 볼터치가 있으면 더 귀엽죠? 지난번보다 얼굴 좀 덜 무섭지 않아요? 옛날에 그려서 올린 펭수가 생각보다 너무 무섭게 생겼더라고요. 사실 눈에다가 이렇게 하얀 점 찍어주면은 좀 덜 무서워져요, 캐릭터가. 아, 잠깐만, 얘, 얘 더 무서운 것 같은데? 펭수 이거 하얀 점 있으니까 더 무섭지 않아요? 약간 안광에 번뜩이는 듯한. 없는 게 나은 것 같네요. 이거 카일 공구개 브러쉬 진짜 좋아요. 완벽하게 맞춰 그리지 않아도 얼추 옆에 거랑 섞이면서 이렇게 묻어가는 느낌이 있어서 따뜻한 손그림 느낌 내기에 참 좋은 브러쉬입니다. 헤드셋이 없는 펭수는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 일단 저장해놓고 이거 그냥 색칠하면서 그릴게요. 개인적으로 펭수 <laughs> 동년배라는 의심을 산 그 인간극장 그 영상 굉장히 좋아합니다. 분명히 제가 지금 서른, 서른 살인데 서른 살 동년배의 감성을 갖고 있어서 그래서 어른들이 좋아하는 거 아닐까. 초등학생들은 이해 못할 만한 그런 말투가 좀 있잖아요. 단어들이라던가. 펭수 인간극장 영상 한번 꼭 보세요. 진짜 웃겨요. 구십 년대생이라면 많이 공감할 만한 게 많았을 겁니다. 카메라 배터리가 또 나갔습니다. 저번에 엘사 안나 그릴 때도 그랬는데 이번엔 생각보다 시간이 좀 걸리고 있어서. 네, 이런 헤드셋 같은 포인트 있잖아요. 원래 제품 만들 때 매대에다가 쭉 진열해 놓으면은 제품이 조금 더 눈에 띄어야 되니까 이렇게 헤드셋이 됐든 리본이든 뭔가 액세서리가 없으면은 허전하다고 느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니니즈나 카카오 프렌즈처럼 아예 액세서리 없는 계열을 좀 좋아해서 그냥 오리지널 그대로 보이는 걸 좋아하고 액세서리는 그냥 가끔씩 착용하는 걸 좋아하는데, 어린이용 캐릭터를 만드실 때는 기본적으로 얘가 뭐 이렇게 차고 나오거나 붙이고 나오거나 쓰고 나오거나 이거를 항상 넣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나라 정서가 그런 건지 다른 나라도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물건을 만들 때 눈에 띄어야 된다는 것 때문에 그런 게 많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몰랑이도 인형 같은 거 만들 때 항상 요청하시는 게 하얀색 몰랑이 너무 심심하다, 뭔가 액세서리로 달만한 거를 기획을 같이 하자 항상 그러시는데, 저는 그냥 아무것도 안 달려있는 몰랑이 너무 하고 싶은데 그게 좀 타협이 잘 안 돼요. 매대에서 눈에 띄어야 된다는 그런 게 좀 있습니다. 다 같이 엄청 화려하게 만들어 버리니까 혼자 차분하고 예쁜 파스텔 톤을 쓸 수가 없어요. 초록, 빨강, 노랑 이런 걸 써야 돼요. 펭수도 처음에는 어린이 친구들을 위해 기획되었겠죠? <laughs> 하지만 어른이들이 더 좋아하는. 네, 이렇게 해서 펭수를 다시 예쁘게 그려봤습니다. 지난번 펭수보다 훨씬 낫지 않나요? 제가 이것도 마찬가지로 폰 배경 사이즈로 편집해서 헤드셋 있는 버전, 없는 버전 해서 나누어서 올릴 거고요. 이런 작은 그림 같은 경우는 실제 인쇄할 때 많이 깨지니까 제가 그냥 무료로 폰 배경 공유를 하지만 실제 쓰리디 데이터 같은 경우는 무단으로 이렇게 상품화가 될 수 있는 위험한 데이터이기 때문에 네온씨가 그냥 취미로만 갖고 있는 거니까 네온씨에게 따로 쓰리디 데이터를 요청하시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것도 캡처한 이미지로 폰 배경으로 같이 올릴 테니까 저희 트위터에서 많이 찾아봐 주세요. 그럼 저는 또 다른 그리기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